여보세요.
언니, 왜 또 안 간다고 지랄이야?
나 나락 가서.
아, 지랄하지 마. 그 뭐야, 족장님이 언니랑 오늘 종겜도 하고 그러라고 했어.
어, 어,
닥치고 나와 일단. 안 나오면 내가 찾아간다. 찾아가서 너네 집 대문 부신다.
알겠어.
어, 카톡으로 장소 알려줄 테니까 거기로 나와.
어, 알겠어.
어, 카톡으로 장소 알려줄 테니까 거기로 나와.
어, 알겠어.
어, 어때? 존나 카리스마 있었지? 여기다. 아, 근데 아니 내가 마베를 여기로 오라고 했거든? 근데 생각해보니까 두링 언니 오면은 산책을 할 건데, 아, 마베한테 알아서 찾아오라고 해야겠다. 인정? 어. 방송 보고 알아서 찾아오라고 해야겠다. 아, 그래서 언제 오는 거지, 이 언니? 두링 언니가 오는 쪽으로 가고 싶은데 내가 길을 몰라가지고. 제가 분명 9시까지 튀어오라고 했어요. 근데 제 말을 개 조수로 들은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아니 제가 분명 9시까지 나오라 말했어요. 근데 지금 몇 시죠? 제 말을 개 조수로 들은 게 아니고서야. 아니 이거 조뜨링 왜 안 와? 아니 또 이 언니가 길치여가지고 헤매고 있을 수도 있어. 아니 원래는 두링 언니랑 둘이 하려고 했는데 두링 언니가 자기 칼빵 맞을 것 같다고 걔 주라를 해가지고 마베까지 보디가드로 불렀거든요. 어, 또 있다 씨발년. 야! 너 이 개새끼야! 찾았어요. 놀러와. 누가 이제 오래? 어?
야, 니네.
누가 이제 오래 너? 어?
아니, 길 잃었어.
나 존나 힘들었어. 길을 왜 잃어? 내가 몇 시까지 오라 그랬어?
아, 9시.
언니 왜 이렇게 키가 조만해?
너 씨발 굽 있는 거 신었잖아. 아니, 이런 씨발 5cm 굽 있는 거 쳐 신고는 키 존만하대.
아니
아, 존나.
언니 근데 언니 오니까 저 사람이 팬이에요 이런다.
어. 지랄하지 마. 너한테 한 거잖아.
역시 월클두 월클두.
아, 지랄하지 마. 너한테 한 거잖아.
언니 근데 여기 어디야?
너 어디 가는데?
나 그 공원.
아, 공원 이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아 몰라, 일로 가봐.
아, 씨발, 너가 하는 거 아니야? 나 여기 몰라, 길.
나 몰라. 아, 나 집구석에서 나오질 않으니까 모르지. 해.
근데 여기 공원 맞아?
그럼 여기서 기다릴까 그냥?
어.
네, 마베야 우리 여기 있다. 알아서 와라. 너의 능력을 보겠어. 아, 이 여자 봐세요 님들아. <laughs> 아 존나. 아 귀여워. 아주머니 어디서 오셨어요?
어, 초대.
<laughs> 아, 오늘도 열심히시네.
해, 한번 해. 아,
네, 보기 좋아요.
어, 어제도 화끈했나봐.
그래가지고
뭔 개소리예요. <laughs> 미친 여잔가 봐. 왜 저래. 이상해요. 노망났나 봐요.
컷! <laughs> 야, 마베 어디야? <laughs>
오빠들 밖에 나오니까 좋아? 맨날 집에서 갇혀있다가 밖에 나오니까 기분 좋아? 자주 나오자. 오빠들.
존나 역겨워, 씨발. <laughs> 아, 이 오물 같은 년. 으이씨. 아, 근데 야, 팥순이 씨발 인연 조명 얼굴 그림자 안 지는데 찾아가서 존나 빙글빙글 존나 도네.
아니 씨발. <laughs>
그냥 옆에서 보잖아요. 존나 가관이에요. 그 얼굴 안 그림자 안 지려고.
아니 그림자 지면 씨발 개코 나온단 말이야.
각도도 졸라 잘 나오는 각도를 어떻게든 맞춰가지고.
이게 진짜 개코존 존나 있단 말이야.
너 정말 대단한 년이구나. 야, 어디야?
아야 근데 이 새끼. 야 너 스님 아니 스님 뭐야 끝났어?
이게 어디야?
가고 있습니다. 스님 만나. 아 저기 있다. 우리 스님 기다리고 계셨네요.
어야야, 뒤에 있다, 뒤에. 뭐야?
<laughs> 아 무서워.
너무 창피해.
<laughs> 무서워.
야야야, 나 너무 창피해.
스님 목탁은요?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차 타, 빨리 여기.
스님. 아, 귀여워. 아, 일단 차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갑시다 스님. 아 근데 스님 오, 너무 잘 어울리세요. 멋있다.
야, 나도 깜짝 놀랐어.
오늘 좀 꾸미셨네.
나한테 어울리는 옷이 있더라. 갑시다. 근데 입다 보니까 적응이 되네.
네. <laughs> 아 그거 잠옷으로도 입으세요.
되게 편함.
네, 잘 어울리시네.
하둘 관심보살.
씨발 존나 창피해. 스님 괜찮으세요?
오, 뭐야?
야, 잘 뛰는데? 야,
오, 개잘 치는데?
왜 잘해? 야, 뭐야, 뭐야. 와.
와.
아, 두개 아팠다. 아가미. 스님 차례. <laughs> 볼링 치는 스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와, 존나 못 쳐, 뭐예요?
야, 한 번 더 기회 있어. 기다려봐.
아, 나 스님 다리털 뭐야. 뭐야, 몇 개야?
아, 나 7개야.
어? 내가 더 그럼 잘 친 거야?
어,
야, 나 왜 이렇게 잘 쳐, 뭐야?
다리.
자, 빅다리. 아, 저는 뭐하는 제발.
야, 우리 꼴찌 절대 아니다. 우리 꼴찌 절대 아니다. 와.
아니, 자세가.
아니, 자세가 너무 이상해.
<laughs> 아니, 뭐해, 저 언니, 진짜로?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뭐야?
아니 뭐해, 저.
난 스핀 해주거든.
나 언니 잘 치는 줄 알았어.
아, 스핀 나야?
누나가 치자며.
너무, 야, 이거 너무 공이 가벼워서 스핀이 너무 많이 쉰다.
어, 잘 친다, 근데 뭐야?
아, 씨발, 내가 밥값 내겠는데?
얘는 어떻게 하면 좋아?
아, 그냥 존나 못해.
여는 대관호씨 나인다는.
아니, 왜 조일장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히든 룰 하두링 곱하기 2 0인데?
<laughs> 아니, 나 자세가 왜 저래?
되나?
아니, 가운데로.
어야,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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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어?
야, 잠깐만, 이렇게 가는데?
야, 뭐야?
니나 그냥 공을 집어 던지던데? 어, 근데 왜 이렇게 잘해? 와, 스트라이크야!
뭐야, 왜 애들 존나 잘해?
아니, 뭐야?
아니, 왜 이렇게 잘해?
뭐야? 와, 한 9개.
아, 대박.
아니, 저 자세는 계속. 아니, 진짜. 아니, 왜, 뭐야, 저 기술 뭐야?
오, 야, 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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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다.
<laughs>
와, 야, 이거 된 거 같은데?
어? 어?
어, 8개나 넘어갔어.
아니, 뭐야? 아니, 개뽀록? 아니,
파운드?
구나,
많이 13. 와, 이게 안 빠져?
뭐야.
와, 뭐야, 신기하다. 아니, 이거 말이 안 돼?
아니, 근데 저렇게 하는데.
다 쓰러진다니까, 근데.
아니, 저렇게 하는데 왜 저게 돼?
왜 다 쓰러지는 거야?
아니, 저게 왜 돼?
아니, 하두링 1등이야, 42점.
어? 아, 씨발, 곰팡이 히든으로 없앨게요.
띵따리.
띵따리. 월클도. 야, 저 기술.
우와, 기술이 지린다, 근데.
아니, 저 기술이 존나 신기하다니까?
끝에 라인 타고 가.
간다이. 또 이어, 또 이어.
또 돼. 야, 이번에 좋은데?
와. 뭐냐고. 다음, 여기 봐. 어? 웬일로 옆으로 안 갔냐? 어, 이거. 뭐?
우와.
뭐야? 아니, 뭐야, 씨발.
누나도 주차였어?
내가 말했지. 나 진짜 컸다니까.
이건 뭐야? 잠깐만. 야, 이것도 재주다.
씨발, 나 꼴등이야.
아,
나 배불러.
아니 이 여자는 갈비찜 집어가지고 당근만 처먹고 배부르대.
아니, 당근만 처먹고 배부르대. 아니, 뭘 먹었는데 도대체? 아, 누나 비빔면 두 개 먹고 왔구나.
야, 뭐 발라줄까?
야, 또 발라준다고?
왜?
마베야, 너 존나 잘 먹는데.
처음 먹는데 너무 맛있어. 이거 뭐야 이거?
아까 먹기 전에 고기 안 먹는다고, 고기 잘 안 먹는다고 이지랄 해놓고서 존나 야무지게 잘 먹네. 핫, 핫, 핫.